아르마니 볼락. 야, 볼락 엄청 많다. 일단 의미가 있죠, 진짜. 이건 또 괜찮아, 씨알이 또. 바로 올라왔습니다. 어우, 야, 볼락. 볼락. 야, 볼락. 아, 또 볼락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이시죠? 야, 이야. 옆에, 야, 볼락. 몇 마리만 더 잡아보고. 네, 저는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여기는 여수에 있는 소율이에요, 소율. 예, 오늘 한 볼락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소개 생략하고 일단 한번 던져볼게요. 예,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죠. 바로 물었어. 바로 물어. 바로 물어. 첫 캐스팅에. 아, 작아. 작지만 일단 걔 바로 문다. 야, 뭐야. 첫 캐스팅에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야, 볼락. 야, 볼락 엄청 많다. 아니야. 작은데 일단은 던져서 바로 물어, 그냥.
아, 그게 의미가 있는 거야.
이야, 일단 의미가 있죠, 진짜. 방생했습니다. 느낌은 좋아, 일단은. 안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나오네. 볼락은 작아서 그런지 엄청 많을 수도 있어. 또 물었어.
맞네.
많긴 많다. 야, 두 번째 볼락. 안 커. <laughs> 여기 왜 이렇게 작아. 미치겠다, 정말. 야, 올라오기는 무지하게 올라온다. 볼락.
어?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야, 나쁘지 않네.
응.
야, 볼락 올라왔습니다.
내가 옆으로 갈게.
야, 볼락 방생. 야, 온지 지금 3번 던져서 2마리 잡았어. 호핑. 예, 호핑에 물고 있습니다. 호핑에. 아, 물이 약간 흐르네. 이건 좀 크다. 괜찮아요. 씨알 괜찮아. 아이씨. 아닌가? 아, 뭐가 걸린 거야? 아, 터졌어. 예, 터졌습니다. 야, 이렇게 된 거 장비나 소개 한번 시켜드려 볼게요. 야, 일단은 터졌기 때문에 목줄을 먼저 묶어 주셔야 돼요. 목줄은 아르마니 목줄이죠. 조금 길게 목줄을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폴링이 자연스럽습니다. 대략 한 50cm 정도, 그리고 매듭은 한 4번 정도만 주시면은 튼튼하게 묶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그 헤드는 1g짜리, 예, 컬티바죠. 예, 웜은 은색으로 약간 빛나는 웜이에요. 어후, 이게 냄새가 많이 납니다. 참고로 웜을 꽂아주시면 돼요. 보이시죠? 예, 완벽해요. 토마토님 어디 가셨지?
다 잡았다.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야, 쭉까지 가네. 야, 나오기는 계속 나와요. 미친듯이 나와, 미친듯이 나와. 야, 이것도 사이즈 괜찮다. 이거 사이즈가 또. 오, 볼락. 야, 볼락이 한 마리 또 올라왔어요. 아, 이거 토마토님 있어야지 볼락을 주는데, 야, 볼락 그냥 방생할게요. 일단 캐스팅 하고 나서 호핑을 줘가면서 폴링을 하면은 입질이 들어와요. 또 왔어. 또 왔죠. 어우, 빠졌다. 빠졌다. <laughs> 이게 방송은 마리수가 나오는 데가 방송하기가 좋아요. 씨알도 좋으면 좋겠지만 씨알과 마리수 이거가 동시에 충족되는 데가 많지가 않습니다. 아, 또 왔어. 야, 또 왔어요. 야, 진짜 1타 1피네. 예, 작아서 그러지 지금 1타 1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볼락. 야, 이건 좀 괜찮아, 씨알이 또. 야, 볼락 그냥 미친듯이 나오는구나. 여기 원래 여기 포인트가 갈치 포인트였는데. 야, 볼락 계속 나오네, 계속. 야, 요 앞에 보이시죠? 여긴 소율이 소율. 포인트를 조금만 이동해 볼게요. 밑걸림이 좀 심해가지고 포인트가 너무 힘들다. 잡았구나. 야, 작아서 그래, 작아서. 야, 작아서 입질 느낄 수가 없어. 작아서 입질 느낄 수가 없어. 야, 일단 올라와요, 올라와. 야, 엄청 멀리서 온다, 멀리서. 야, 나쁘진 않네. 아직 작지는 않네, 또. 이야, 볼락. 야, 볼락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볼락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또 잡았어. 야, 근데 입질을 못 느끼겠다. 야, 올라와요. 계속 올라오네. 1타 1피. 야, 올라옵니다, 올라와. 엄청 멀리서 와요, 지금. 야, 볼락. 야. 야, 던지면 무네, 던지면. 응? 던지면 물어. 야, 볼락. 예, 멀리서만 지금 나오고 가까이서는 입질 없어요. 멀리 그리고 깊이. 지금은 싱커, 예, 싱커 3g, 지그 헤드는 1g. 예, 이렇게 해서 볼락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또, 아우, 씨. 아, 이게, 야, 입질이 너무 약해가지고 후킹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아우, 또 올라와요. 야, 이게 입질이 좀 명확하지가 않다. 야, 올라옵니다. 올라와. 이것도 작아 보인다. 야, 작아요, 작아. 막 날라온다, 날라와. 아, 볼락. 야, 혹시 뭐 잔잔한 손맛이라도 보시려면은, 예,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나오기는 그냥 무지막지하게 나옵니다. 야, 볼락. 전원 방생이죠. 아, 또 올라와, 또 올라와. 작아 보인다. 야, 미친듯이 올라옵니다. 미친듯이. 야, 엄청 멀리 있어 또. 야, 점프를 하네, 점프를 해. 아, 볼락. 그만 돌아라. 야, 볼락 너무 작아. 야, 얘네들 가까이는 또 없어. 멀리 있어, 엄청. 야, 멀리 있어, 멀리 있어. 가까이서는 입질도 안 합니다.
큰 거 있을 것 같은데, 이만한 게 나오면은.
그치? 걔 중에 한 마리 큰데. 아, 또 한 마리 딴 거 <laughs> 날라온다, 날라와. 미치겠다, 진짜.
아, 영상은 되겠죠.
영상은 나오지. 어? 미친 듯이 나온다, 영상은. 어? 미친 듯이 나오는데 작다, 작아. 아, 진짜.
오, 얘 좀 힘 좀 쓴다.
써?
오.
<laughs> 방송용이야. 야, 또 잡았어. 여기도 엄청 멀리서 와, 나는. 얘 좀 나은 것 같다.
아, 그래요?
얘 좀 힘든다. 야, 볼락. 야, 그래도 잡어는 없어. 괜찮아, 얘는. 좋아.
아, 여기 자본 없어요.
야, 볼락.
뭐, 막 찾아보고.
야, 통통해요. 그거 입질이 잘 없어. 입질을 못 느껴, 지금. 그냥 잡히는 거야. <laughs> 미치겠다. 미친 듯이 올라온다. 미친 듯이 올라와. 야, 진짜. 야, 여기, 예, 잔잔한 손맛을 보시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긴 또 괜찮아. 야, 볼락. 야, 볼락. 어디 보자. 방생. 야, 그냥 손맛 보기에는 진짜 좋네. 낚시하기 너무 편해. 여기 완전 방파제잖아. 제가 여기 위치는 여기 네이버 여기다가 지도 해가지고, 예, 여기다가 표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아, 간만에 가까이서 나왔다. 간만에 가까이서 나왔어. 아, 작아. 더 작아. <laughs> 야, 볼락. 여기 이제 다 작은 것 같아요. 몇 마리만 더 잡아보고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밑걸림이 아예 없어요 지금. 아, 또 올라와. 작다. 예, 올라와요. 또 멀리서 올라와요, 멀리서. 야, 볼락. 여기도 나쁘지 않네. 야, 볼락. 야, 볼락. 야, 옆에 빠지가 있습니다. 빠지. 그리고 보시면 방파제 굉장히 편해요, 낚시하기는. 초보분들이나 여자분들이 오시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잡았다고? 바로 앞에도 있고. <laughs> 그러네. 나도 잡았다. 나도 잡았어. <laughs> 야, 미친듯이 나오는구만.
예.
멀리도 아니네, 여기는.
<laughs> 여기는 여 앞에서 이제 피딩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어우, 어우, 빠져버렸다. 아이, 이동을 좀 해볼래요? 딴 데로? 거점 갑시다.
저기 끝에.
그러니까 거기 좀 낫겠지.
네, 한번
저 끝까지 가가지고 약간 오른쪽으로 해서 던져야겠구만. 아우, 밑걸림이 많다. 아, 지형이 복잡하다. 아, 그래도 풀리네, 풀리기는. 아, 여기 안 되겠다. 여기 힘들다. 아씨. 아, 터졌어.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여기가 좀 낚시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 오늘은 여수. 네, 여수에 있는 우리 소율이죠, 소율. 소율에서 볼락 낚시를 해봤는데 한마디로 미친듯이 나와, 미친듯이. 일단 오늘 여기까지 마감하고 제가 다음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